오늘은 부산의 가장 이쁜 학교라고 자부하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대학, 부산 외국어대학교였습니다. 와, 카메라 좀 돌려보세요. 와, 여기는 무슨 대학교가 아니라 전망대예요, 전망대. 어, 부산 지역을 어, 야경을 그냥 한 번에 보는 그런 부산을 대표하는 전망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와, 계단 위로 살짝살짝 보이는 이 건물들만 봐도 기대가 되는 학교입니다. 이 학교는 다른 걸 떠나가지고 이 학교 다닐 때 학생들 정말 <laughs> 어, 좋았겠다. 무슨 대학교가 아니라 무슨 유럽에 지금 관광 온 그런 느낌인데요, 완전. 진짜 눈이 부시네. 어. 학교 중에 일단 제가 본 학교 중에 거의 가장 이쁜 축에 들어가고, 어, 색깔이 이렇게 딱딱딱딱 어, 통일돼 있고, 뭔가 유럽식 건물, 그리고 위치, 전망. 어, 여기는 사실 대학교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유럽의 무슨 이렇게 전통 관광지처럼 음, 그렇게 만들어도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기는 다 좋은데요. 건물 이쁘고 뭐 관광지 분위기도 내고 뭐 다 그런 것 같은데 학교로서 뭔가 좀 단점이 보입니다. 건물이 뭐 하는 건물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뭐 본관이면 본관, 도서관이면 도서관 이렇게 표기를 해놔야 되는데 어, 그런 게 전혀 안 보이고 건물들도 색깔도 다 똑같다 보니까 어, 여기 좀 처음 온 사람들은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를 것 같아요. 어, 건물 뒤편에 이렇게 간이적으로 좀 쉴 수 있는 공간, 또 우리 남학생들 자주 하는 요거, 요거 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. 야, 근데 여기서 담배 태우면 와, 정말 좋겠다. 자연. 야, 그리고 현대. 야, 자연 휴양림이 따로 없습니다. 제가 올라올 때 보니까 여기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거든요. 학생들보다 오히려 등산객들이 많았는데 여기가 거의 최고 고지니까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쪽 산, 계곡이거든요, 전부. 어, 계곡 따라 산 따라 이렇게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바로 부산 외대 그 유명한 제 스스로 느끼기에는 연못입니다. 야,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학교 자체가 딱 깔끔해요. 모든 게. 여기 노천관광이거든요, 뒤쪽에. 그러니까 부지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 딱딱딱딱. 여기 진짜 여기 건축한 사람 누군지 연락 주세요. 건축한 사람 진짜 대단하다. 우리나라 사람 아닐 것 같은데. 저 다른 지방이나 뭐 대구도 그렇고 이렇게 산 깎아서 만든 학교들이 많은데 지방에 산에 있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전부 솔직히 좀 대충대충 건물 올리고 뭐 운동장 하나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도 그냥 산을 깎아서 만든 학교거든요. 부산 외국어대학교도. 근데 이렇게 한눈에 촥 들어오고 여기 디자인 보세요. 색감이나. 어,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드는 것 뿐이네요. 야, 무슨 학교가 그리스 신전 같습니다. 기둥 한번 보세요. 어. 아, 그리고 드라마 같은 게 왜 여기서 촬영 안 하나요? 제가 드라마 제작국 피디나 이런 거였으면 황 피디지 않습니까? 한번 전 여기서 무조건 촬영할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부산 외국어대학교 도서관입니다. 어, 근데 제가 느꼈을 때 지금 여기가 루브르 박물관 같이 진짜 웅장하고 멋있습니다. 아, 참 학교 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 진짜 멋있네. 어. 아, 여기 보니까 중앙에 둘러싸여 있는 어, 내부 공간입니다. 어, 여기 원래 분수대 같고요. 분수 나왔을 때 정말 멋있었겠다. 와, 겉에는 고전틱하고 유럽식 통, 루브르 박물관 같은 분위기가 나더니 안에 들어오니까 통유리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아, 그냥 학교가 궁금해서 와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놀러 한번 와보세요. 진짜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여러분 오시면 알 겁니다. 자, 오늘 황태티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